여러분, 식재료 물기 짜기 힘드셨죠? 각종 야채나 나물 등의 물기도 짜주고 소화와 다이어트에 좋은 그릭 요거트의 유청 분리까지 해주는 요즘 핫하다는 플루딕 짤순이 유청 분리기 소개할게요. 이제 손목 아프지 않고 편하게 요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용법도 아주 간단해요. 오이지 만들려면 물기부터 짜야 하잖아요. 통 안에 야채 넣고 원하는 만큼 눌러서 고정해두고 기다리기만 하면 알아서 물기를 짜줘요. 기다리면서 양념도 준비해두고 전기를 쓰지 않아서 식재료의 변질 없이 수분만 탈수하니 영양소도 그대로 지켜줘요. 양념 넣고 쓱쓱 무치기만 하면 입맛 살리는 오이지 무침 완성이에요. 건강에 좋은 시금치 나물 자주 하는 반찬인데요. 나물이나 야채 물기 빼실 때 사용해보세요. 짤순이로 눌러놓고 다른 주방일 하시면 됩니다. 야채 손상이나 영양 손실 없이 깔끔한 요리 하실 수 있어요. 수분이 잘 제거되어서 양념이 잘 배이네요. 나물 요리도 깔끔하게 완성했어요. 두부 요리할 때 키친타올로 닦아내도 물기 때문에 기름 사용이 조심스럽잖아요. 두부도 통에 넣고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쭉 짜주니 너무 편하네요. 특히 만두소나 전에 활용하려면 물기 제거가 중요한데 키친타올이나 면포도 필요 없고 두부 요리할 때 기름 사용 걱정 없겠네요. 두부 동그랑땡도 가볍게 완성했어요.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정도의 단계로 조절해서 물기 빼실 수 있어요. 다이어트에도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서 식사 대용으로도 그만인 그릭 요거트 만들어 볼게요. 함께 들어있는 전용 주머니를 탈수통에 넣고 플레인 요거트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 먼저 이 단에서 삼 단으로 십 분간 눌러주세요. 구 단계 max로 누르고 이십 분 더 기다려주세요. 원하는 꾸덕함의 정도에 따라 시간 조절하시면 돼요. 삼십 분 만에 그릭 요거트 완성이에요. 집에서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요? 취향대로 빵이나 베이글에 발라서 드시거나 시리얼, 과일 등을 넣고 꿀이나 알룰로스 당을 넣어서 함께 드시면 다이어트는 물론 식사 대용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안전한 프리미엄 fluidic 소재니 마음 놓고 사용하세요. 색 배임, 냄새 배임 걱정 없이 새 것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분리형이라 세척도 편하고요. 컴팩트하고 깔끔한 디자인이라 어디에 놓아도 좋네요. 이젠 식재료 물기 짜느라 손목 아플 일 없겠어요. 야무진 짤순이로 쉽고 빠르게 요리하시면 좋겠어요. 공구 진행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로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